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sit로 이루어진 여러 표현들을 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어렵진 않은데요. 잘 안 나오거든요. 반복이 꼭 필수입니다. Don't sit at home and be unhappy. 집에 앉아서 불행해하지 마. 정말 단순하죠. 뭐 어려운 문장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잘 안 나온다는 거죠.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밖에 나가서 활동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활동 안 하고 집안에 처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꿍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부모님께서 야, 좀 나가서 활동하고 그래라. 집에 처박혀서 뭐 하는 짓이냐. 빨리 나가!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혹은 지금은 크게 의미가 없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밖에 못 나갑니다. 집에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있고 굉장히 좀 행복하지 않고 만족하지 않은 삶을 살 때 그러지 마라. 좀 동네라도 좀 다녀라. 뭐 이런 내용이 되겠죠. I have been sitting in the middle. 나는 중간에 앉아 있었다. 근데 have been ing이니까 지금도 앉아 있다는 내용인데요. 이게 중간에 앉아 있다가 뭐죠? 도로의 한 중간 중앙선에 앉아 있다. 그런 내용인가요? 그럴 수도 있는데 in the middle 이라는 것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 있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고 중간에 끼었다, 이러한 부정적인 느낌이 될 수도 있고요. 반대로 어떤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중용을 지켜왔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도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앞뒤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이 문장 하나만 갖고 판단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어적으로만 보자면 그냥 중간에 앉아 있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았다, 이러한 의미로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The car was sitting in the middle of the road. 그 차는 도로 한 중간에 앉아 있었다. 영어로 앉아 있다. 그러면 그냥 무난하죠. 앉아 있었다. 하지만 영어적 의미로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었다는 내용입니다. 도로, road라는 개념이 차가 다니는 차로를 얘기하죠. 여기다 street를 쓰면 조금 어색한 거 느낌 오시죠? 저희 과거 강의에서 street와 road를 다룬 바 있는데요. 물론 street 써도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로 한 중간에 있었다, 차로 중간에 있었다, 차가 꽉 막혀서 전진도 후진도 안 되고 가만히 있었다. 그러한 내용이 전달되죠. The average Korean sits in traffic for two hours a day. 평균 한국인, 그냥 보통 한국인, 일반 한국인 이렇게 표현이 되죠. The average 그 다음에 뭐 쓰면 되는데요. 일반 한국인은 교통에 앉아있다, 교통의 흐름, 이 느낌 오시죠? 차 타고 어디 이동합니다. 예를 들어 출근하는 거죠. 아니면 어디 다른 회사로 가는데 a day, 하루에 두 시간을 교통에 앉아있다. 결국은 이동하면서도 될 수 있고요. 아니면 어디에 길이 막혀서 꼼짝달싹 못하고 있다. 이러한 의미까지 다 포함이 됩니다. 즉 도로상에서 하루에 두 시간을 쓴다. 이러한 내용이 전달이 되죠.
The food sits in your stomach. 음식이 너의 위 안에 앉아있다. 앉아있다로 이렇게 이해를 하면 어떻습니까? 되기도 하지만 또 안 되기도 하는데요. 음식이 위 안에 앉아있다, 위 속에 들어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몇 시간 동안 위 속에 들어있는지 뭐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음식이 위 속에 있다, 음식을 먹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안에서 소화가 되고 있다 라는 그러한 느낌이 전달되고요. 이럴 때 the food가 sits in your stomach 한다. 잘 안 나옵니다, 이 표현. 머릿속에 반복을 통해서 집어넣으면 좋을 듯한 그런 표현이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alcohol appears to sit in. 알코올이, 술이죠. 술이 appear to 동사 이렇게 쓰게 되면 뭐뭐 한 듯 보인다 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죠. 앉아 있는 듯 보인다. 알코올이. 우리가 보통 알코올을 밖에다 두고서 마시지도 않은 채 어, 취한다, 취한다. 물론 뭐 그럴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마셨을 때겠죠. 마시면 당연히 뱃속으로 들어가죠. 뱃속에서 이제 몸에 퍼지는 거죠. 그러한 느낌이 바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알코올이 앉아있다. 즉 몸에 들어가서 효과를 발휘하는 듯하다. in이기 때문에 그 안에 있다, 몸 안에 있다라는 내용이겠죠. 그러니까 효과를 발휘한다. 그래서 해롱해롱되고 심한 경우는 좀 이렇게 바뀌기도 하죠, 사람이. 그렇지만 좌우간 알코올이 어찌 되었던 간에 몸에 영향을 끼치는 듯하다. 이렇게 표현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sit, 지난번 내용을 제외한다면 첫 번째 내용인데요. 자세히 나눠 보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충분치가 않습니다. 다음 시간에 sit를 자세히 추가적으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